본 영상에서 소개되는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의 내용은 파일럿 테스트 수행 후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엔씨에스와 과정평가형 국가기술자격 파일럿 테스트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이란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로 설계된 교육과 훈련 과정을 이수하고 내외부 평가로 취득하는 국가기술 자격입니다. 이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은 산업 현장의 일을 중심으로 직업교육 및 훈련과 자격의 유기적인 연계 강화로 현장 맞춤형 우수기술 인재 배출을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과정평가형 제도의 장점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자격 취득 희망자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별도의 응시 자격 없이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응시가 가능합니다. 또한 과정 참여를 위해 훈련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별도의 상담 기간 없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일 차 지필평가와 이 차 실무평가를 거쳐 교육훈련과 자격을 동시 인정하는 자격증을 발급하며 산업 현장 중심의 체계적인 교육훈련으로 지식 및 기술 습득과 경력 개발에 유리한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개인뿐만이 아닌 제도를 운영하는 교육 및 훈련 기관에 대해서도 엔씨에스 기반 과정 운영 컨설팅 지원 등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에서는 실무 중심 교육을 받은 자격 취득자 채용으로 신규 채용 근로자의 교육 훈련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건설기계 정비 산업기사는 건설기계의 엔진과 관련 부품, 변속기 등을 정비하고 판금 및 도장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입니다. 수험자들은 시험 시작 전 장비 및 공구의 이상 유무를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시험 시간 내에 요구사항을 완성하지 못한 경우에도 제출 시 채점을 합니다. 정비 작업 전 안전과 관련된 복장 상태, 보호구 착용 등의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정해진 시간 내에 건설기계 정비 및 유압 도면 이해 등의 작업을 시행합니다. 수험자들은 건설기계 정비 및 유압 회로 이해 작업의 시작 전 모든 공구의 이상 유무를 사전에 확인합니다. 엔진, 차체, 전기의 과제는 시험 장소 시설 요건에 따라 감독위원회 합의하에 특정 항목의 판정을 정하여 시험을 실시합니다. 지급 재료에 결함이 있는 경우 감독위원회 확인 후 재지급합니다. 시험 전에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장비의 이상으로 시험 진행이 불가능하여 수리 또는 교체 시 발생하는 지체 시간에 대하여 감독위원회 합의하에 추가 시간을 부여합니다.
수험자 인적사항 및 답안 작성은 검은색 필기구만 사용하여야 하며 그 외 연필 또는 유색 필기구를 사용하여 작성할 경우 영 점 처리됩니다. 답안 정정 시에는 정정하고자 하는 단어에 두 줄을 긋고 다시 작성하거나 수정액을 제외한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여 정정하시기 바랍니다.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라 실기시험에 임하며 각 과제별 작업은 안전사항을 준수하여 작업합니다. 기록표 작성은 본인의 비번호를 기입하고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라 문제의 요구사항에 의거 해당 부위를 점검 또는 측정하여 작성합니다. 과제별 기록표 작성이 요구된 항목은 매 과제가 끝날 때마다 감독위원에게 기록표를 제출합니다. 과제별 작업 시간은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라 시행합니다. 과제 부품 교환 작업 시 교환 부품에 대하여는 반드시 감독위원회 확인을 받은 후 조립 등 다음 작업에 임하여야 합니다. 검정장비, 측정기기와 시험기기 등을 조심스럽게 취급하여 안전사고 및 각종 기자재 손상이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기준값에 관한 사항에 대한 안내입니다. 회로도와 기록표의 규정값은 시험장에 제공하는 정비 지침서, 측정 장비 등에서 수험자가 직접 찾아 참조 및 기록하고 정비 지침서에 없을 때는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릅니다. 검사에 관련된 기준값은 제시하지 않습니다. 수치 기록에 관한 사항에 대한 안내입니다. 지침서 또는 장비 등에 표기된 단위를 사용하거나 에스아이 또는 엠케이에스를 사용합니다. 검사와 관련된 수치의 기록은 검사 관련 법규를 준용합니다. 기록표 작성에서 다음 각 항에 해당하는 경우는 틀린 것으로 합니다. 단위가 없거나 틀린 경우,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 단위, 접두어의 대소문자가 틀린 경우, 측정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 변화하는 측정값에서 측정값만 있고 측정 조건이 없는 경우, 정비 및 조치사항에서 교환, 수리, 조정 후 연계되는 후속 조치사항이 없는 경우, 기록표 기재사항에서 정정 날인 없이 정정된 개소가 있는 경우, 유압 작업 시 호스의 삽입 또는 제거는 유압을 차단한 후 실시합니다. 유압기기는 수험자가 테스트 후 작업합니다. 액추에이터의 작동 부분에는 전선 및 호스가 접촉되지 않도록 합니다. 유압 회로도 확인 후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측정 기록표 사, 유압에 관련 내용을 작성합니다.
다음 각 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항목을 영 점 처리합니다. 요구사항 또는 감독위원회 지시사항과 다른 작업을 한 경우, 과제별 시험 시간을 초과하여 작업한 경우, 소항목에 제한된 시간 또는 작업 횟수를 초과하는 경우, 최종 작업 완료한 과제 부품의 작동이 틀리거나 불완전한 상태인 경우, 분해 및 탈거 부품을 미조립 또는 규정 토크로 조이지 않고 최종 완료한 경우, 점검, 측정 항목에서 시험기 및 측정기 사용이 극히 미숙한 경우, 측정값의 단위가 없거나 틀린 경우, 다음 각 항에 해당하는 경우는 채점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시험 도중 타인과 대화를 하거나 통신기기를 이용하여 외부와 통신을 할 경우 또는 타인의 기록표를 보고 기록표를 작성할 경우, 장비 조작 미숙이나 기능 미숙 등으로 안전사고 및 기자재 손상이 발생될 수 있다고 감독위원이 판단한 경우, 전 과제를 응시하지 않은 경우, 지급된 재료 이외의 재료를 사용하여 작업한 경우, 기타 시험과 관련된 부정행위를 한 경우. 건설기계 정비산업기사 작업. 시험시간 내에 요구사항을 완료합니다. 파일럿 테스트에 사용되는 지급재료 목록, 지참 공구 목록, 평가 장소 시설 목록은 다음과 같으며 추후 원형 문제 수정 또는 평가 과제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지급된 재료 및 시설을 사용하여 아래 작업을 완성합니다. 가, 엔진 구십 분. 주어진 건설기계 엔진에서 이 번 인젝터를 탈거하고 감독위원에게 확인을 받은 후 재조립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 엔진에서 밸브 간극을 측정하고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 엔진에서 피스톤링 이음 부분의 간극을 측정하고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 엔진의 크랭크축 휨량을 측정하고 기록표에 기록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나, 차체 백십 분. 주어진 타이어식 건설기계에서 tie rod end를 교환하고 브레이크 압력을 측정하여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지게차에서 컨트롤 밸브의 릴리프 압력을 측정하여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차동장치의 백래시를 측정하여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무한궤도식 건설기계에서 트랙 장력을 측정하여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의 유압 펌프를 분해하여 점검하고 이상부 세 개소를 기록표에 기록하고 조립합니다.
다, 전기 육십 분. 주어진 건설기계에서 시동모터의 전압 강하 및 전류 소모를 시험하여 시동모터의 이상 유무 상태를 점검하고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의 발전기에서 발전 전압과 전류를 측정하여 기록표에 기록 및 판정하고 조치사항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건설기계에서 윈드실드 와이퍼 회로를 점검하여 이상부 세 개소를 기록하고 와이퍼를 동작합니다. 라, 유압 삼십 분. 주어진 유압 회로도에서 감독관이 지시하는 구성품의 명칭과 기능을 작성합니다. 주어진 전기 회로도에서 해당 요구사항에 따른 동작을 작성합니다. 각 과제가 종료되면 문제지와 측정 기록표를 모두 제출하도록 합니다. 수험자가 작성 및 제출한 측정 기록표는 감독위원 입회하에 비번호를 기재하여 채점 전까지 철저히 관리하여야 합니다. 각 과제가 종료되면 본인이 사용한 장비는 원래 상태로 정리정돈하며 임의로 조작을 하지 않고 파손이 되지 않도록 정해진 위치에 두도록 합니다. 감독위원은 공정한 채점 기준에 따라 결과물을 정확하게 채점합니다. 이때 채점은 반드시 감독위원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합니다. 지금까지 엔씨에스 기반 과정평가형 자격과 파일럿 테스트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씨큐넷 홈페이지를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